が入ってくるので、つい体を丸めてしまいます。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제가 전뇌 신춘행진곡 챌린지 3을 처음에는 버프를 넣는 조합, 그리고 두 번째로 혼란을 넣는 조합을 했는데 이 첫 번째 버프를 넣는 조합이 한정 캐릭터라는 말이 나와가지고 이번에 편성할 거는 아카네, 코하루, 마키, 코인 캐릭터고요. 그리고 이오리, 기본적으로 보통 뉴비들이 선택하기 좀 강력한 캐릭터, 그리고 아코, 히마리, 웬만하면 픽업 캐릭터로 나오면 무조건 가져가야 될 인권캐, 이렇게 해서 조합을 짰습니다. 최대한 좀 한정스러운 건 배제를 했고요. 이 조합을 한 이유는 아카네의 반각을 이용해서 적을 빠르게 잡는 반대입니다. 내가 버프를 못 넣으니까 상대한테 디버프를 넣는 전략이고요. 주의해야 될 사항은 여기 보시면 사거리로 바꾸게 되면 750, 750, 650 안전한데 아카네가 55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위험해서 아카네 죽을 수가 있고요. 아카네 없고 혹시 노아가 있으면 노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얘도 550에서 위험하고요. 중요한 건 아카네는 성급이 낮은 캐릭터라서 웬만하면 다 있을 거예요. EX만 좀 찍어 놓으셨다면 반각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お任せください。ご主人様とご一緒することこそ、私のやりがいですから。
前進前進。
자, 이게 시작하면 이제 주의해야 될 건 아카네가 550입니다. 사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적의 사거리에 들어가요.
次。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속 줄이고 바로
はじけろ。
丁寧にお願いいたしますね。
반각 걸어주시고 버프.
はい、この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ようなら。
자, 그 다음에 이오리로 캐스팅 하겠습니다.
覚悟しろ。得意反射ともめ。待ってて。行きます。
자, 그 다음에 힐.
私のじゃないから誤解しないで。
プロテインならもっと良かったのですが。
そちらにいらっしゃいましたか。
さっさと片付けよう。
자, 한 번 더 속도 줄여주시고요.
風紀委員会からの 支給品。
자, 아카네 반각 걸어주세요.
優雅に排除いたします。
はじけろ。ニナ、
자, 버프.
ここを少し補強しておきましょう。
準備は万全ですから。
자, 이오리로 미리 데미지 넣습니다.
逃げても 無駄だ。
끝에 거요.
行くわよ。びっくりしました。
자, 그 다음에 체력 관리.
これは没収したやつだから。
プロテインならもっと良かったのですが。
早く次のグラフィティを描きに行こ う。
자, 똑같습니다. 반각 걸어주세요, 바로.
丁寧にお願いいたしますね。
자, 그다음 버프.
ここを少しさようなら。準備は万全ですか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ちら
자, 그다음 이오리로 오른쪽.
逃げても無駄だ。待ってて。
プロテインならもっと良かったのです。
자, 그 다음에 힐 한 번 더.
なんでも
びっくりしました。
行きます。
風紀委員会からの気が利きますね。
자, 마지막 보스전입니다.
次。
자, 바로 반각 넣어주시고요.
行こう。はじけろ。
또 안전하게.
皆さん、お
자, 버프.
はい、この
掃除お願いしますね。
プロテインならもっと良かったのです。
힐.
逃げても無駄だ。
자, 그 다음 옆에 거 반각 같이 넣어줍니다.
皆さん、お掃除お願い し ますね。
자, 힐 바로 해주세요.
私のじゃないから
びっくりしました。
プロテインならもっと
誤解しない
そちらに
良かったのです。
자, 그 다음에 힐.
いらっしゃいました。
で。
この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버프. 방금 힐 들어갔죠? 코하루 힐.
これぐらい大したことじゃないし。
자, 이렇게 하면은 딱 130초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내가 버프로 쓸 수 있는 캐릭터 없으시면 디버프인 아카네를 이용하고 이오리로 부족한 딜을 하는 최대한 한정 없는 느낌의 상시 캐릭터. 사실은 아까 올린 챌린지 3번 영상도 한정 캐릭터는 없었지만 최대한 코인 캐릭터를 집어넣어서 더 압축을 시켜봤습니다. 충분히 130초 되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 정도면 그래도 다른 분들 캐릭터 풀이 좀 부족한 분들도 깰 수 있지 않을까. 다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